아무 이 자식 이리 와. 나랑 다이 다이 떠.
와우.
아, 죄송합니다.
어디?
아! 아, 제가 살아 찾아드림.
인간들로 저기야.
알겠습니다. 아, 잠깐.
언니.
아,
확인 좀.
아니, 스페이스 쓸 줄 몰라가지고 땅으로 깔아앉았네.
그럴 수 있지. 인간미 있네.
너에도 인간미가 있답니다. 미용!
열심히 도와주러 가. 야호.
고양이신가요?
에오.
안녕하세요.
누나, 고바 누나.
안녕 얘들아.
안녕.
원신 할래?
아,
바마 바마.
어허.
어허. <laughs> 여기 원신방 아닙니까?
우리 사포하고 있었어요.
진짜?
<laughs>
그래?
나쁜 말 그만해.
원신.
나쁜 말 그만해.
<laughs> 원신.
아니, 누가 클랜에 원신원신하고 오는 고양이를 들여놨어.
아니야. 왜 그랬어?
오늘 저녁은 삼겹살이다.
와.
맛있겠다.
나는 목전지 구워 먹었는데.
이야, 맛있겠어요.
말투가 굉장히 맛없는 말투인데요.
에오.
기분 탓인가?
에오.
맞다는데요?
몇 마리가 있는 거야?
동물농장이네.
와, 찐이다. 진짜 진짜 같다.
진짜 아니었어요? 아닌가?
아니야, 가짜야.
진짜 고양이에요.
왜냐면 우리 사실 밥 먹고 있다고 해, 지금.
맞습니다.
야, 죽어. 어, 나다. 쳐라 그래.
포기하지 마.
나를 쳐라.
아직 인생은 포기하지 마.
4번 출동.
출동. 이걸 여기.
뭐야, 왜 나 안 따라?
와, 와. 한번 듣고 다시 태어날까? <laughs> 너무 아프다.
안 돼, 어디? <laughs> 여기 앞에 애들 들어가요.
근데 큰일 났다, 이거.
아! 야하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이, 갔어. 쓰레기 같은 놈. 우리 왜 나왔죠, 근데?
모르겠어요.
왜죠? 뭐지?
비도나가 ESC 눌렀잖아.
나야?
어.
나야?
어. 몰라, 다시.
왜 그걸 아는 척해?
모르니까요.
어?
모르니까 아는 척하지.
저 녀석을 잡아.
어? 고바 언니인데?
어? 나야?
너 완료.
야, 고바 누나 잡아.
와우, 화면이 안 보여요.
바퀴벌레.
어? 아, 미친! <laughs>
어이구.
어디가?
언니!
어디가? <laughs>
아니, 얘가 아니, 미첼이 보냈어요.
지옥구멍.
어구.
제발.
<laughs> 잘했슈.
나이스.
가요, 가요.
내 목표는 너야! 어, 어디 갔지?
<laughs> 귀여워.
나이스.
저 피 123.
도망쳐. 방어다. 춘춘아, 피 채워줄게.
아, 감사합니다.
와. 아니, 잡기가 느리다고? 아, 말이 돼?
아, 나와버렸다. 더토가.
안 돼, 이 자식. 이 자식 춘춘이 때리지 마.
버프 먹었는데 피가 그대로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아니야. 왜 이런 거야.
이상하다.
내가 못 방할게.
고마워, 언니.
<laughs>
근딜이 몸빵.
다들 굉장히 즐거워 보이시네요.
어, 나 설마. 으아.
포탈 온다. 저 피 없어서 죽어요.
저 배 앞.
언니 빼야 돼, 빼야 돼. 언니 피 봐야 돼.
아, 춘춘이 살리고 싶어.
<laughs>
안 돼, 죽지 마.
야, 감사합니다.
다들 우르르 온 거 봐. <laughs>
와, 새로운 목숨 열심히 살겠습니다.
정스러워졌네.
어.
언니 물렸다. 언니 물렸다.
안 돼.
야, 감사합니다.
안 돼.
어, 잠깐만, 잠깐만. 까마귀 졸라.
너네 기억하면 혼나. 기억하면.
어, 린, 린, 린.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1분 후에 켭니다.
오,
근데 막은 것만 해도.
맞아요. 4단계인데 저기 궁 많이 빼고 2명 죽였으니까 이득입니다.
음.
맞아요.
저희 궁도 있고요.
우리 둘밖에 없는 거.
사분이랑 깜짝이님은
<laughs> 아무튼 있는 거임.
오케이, 확인.
<laughs>
아, 탱커들 궁 있으면 다 끝났지.
그럼. 뉴텔라인걸.
아이고, 언니 미안.
와우. 아니야. 괜찮아. 이글 핥아주실 분. 아, 다들 혀가 없어.
<laughs>
어, 돌려줘요.
나 오늘
오, 세 명이다.
나이스. 와우.
와,
라이언 존나 센데?
털고만 있겠어.
라이언 존나 센데?
아, 공 탔어.
뭐 뭐야 이거?
언니 수줍게 얘기하는 거 봐.
<laughs> 잠깐만, 분홍색이다.
잘했어. 그러네.
아니, 오버워치래. 요괴워치라고 그.
요게 워치.
아, 알아, 알아, 알아.
어? 저 튕겼어요?
아니,
아니, 아니.
왜 갑자기 플로리안이 보이지?
어, 어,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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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
신발이 안 사져!
언니, 언니!
신발이 안 사져!
안 돼. 뭐야.
안 돼.
이거 로딩 중에 튕기면 안 되지 않아요?
돌아와.
아, 서 있어?
시작했어.
어, 언니 서 있어.
나 지금 움직여 혹시?
어, 엘프리데.
아, 참여했던 게임은 현재 제 입장이 불가능한 상태래요.
이게 마음만은 함께 한다는 건가?
언니,
여러분, 제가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.
왜 우리 안 가냐?
안 돼.
뭐야, 우리 엘프리드 돌려줘요.
저 거기 있어요. <laughs>
<laughs>
아, 달다.
그 여러분의 달달한 피 전부 다 떼용 피입니다.
나대님, 좀만 더 주세요.
율님, 맛있어요.
주시는 김에.
이 사람들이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배가 부릅니다.
너무 쓰레기들이잖아.
<laughs>
저는 이기는 판을 막판으로 하고 떠나겠습니다.
아, 그럼 내일까지 계속 자야 되나? 여기 철거반 전폭 지지해줘야 될 것 같다. 얘들아, 달려!
네, 달려.
어디요요?
여기 애들 달리기 하고 있어요.
어, 이걸 또 달리게 하는데?
죄송해요! 감사합니다. 앞에 봐라. 아, 아니야. 너한테 한 거 아니야.
<laughs> 알겠어.
나 스스로기 한 말이야. 아, 야!
근데 언니 피가 없어서 내가 보는 게 맞아.
고마워, 쭈쭈.
어, 궁금하다.
오케이요.
향 맡아보고 싶어.
원탱이구만. 아, 투탱이구만.
근데 우리 원신 어떻게 되려나 음악 때문에.
그래갖고 하루가 보일 수도
언니,
아니야, 미안해.
있지.
언니, 열심히 할게.
<laughs> 미안해.
아, 그니까 왜 그랬어?
다 뽑아가지고. 아니야, 아니야.
그래요.
미안하다. <clears throat> 저리가 나 탱커 할 거야.
뭐 진지 픽 간다.
<laughs> 앞에 아무도 없었는데. 열아.
테니스다.
오케이.
테니스 혼자인가?
나이스! 그러면 1번 끌는 게 낫나?
이거 저 혼자 나가볼게요.
근데 안 보인다.
지금 나오지 마요. 됐다.
<laughs> 왜 보내줬어?
아, 지금 나오지 마세요라고 말했던 것 같은데 저는.
미안하다. 킬로 갚을게.
애들이 존나 잘해.
아, 잠시 저한테 취했다가 올게요. 밥 있나요? 고마워요.
밥 있나요?
맛있게 드세요. 없어요.
감사해요.
총알 주는 거 보소.
먹어요.
<laughs>
그건 못 씹어요.
어허, 돌도 먹을 수 있는 나이잖아요.
아, 고마워요.
어, 우리 호자 언제 죽음?
샴푸에 어울리는 옷이야.
아까 여기서 죽었어. 호자 밥도 준 적 없지?
어,
그때 죽어 있었던 거 아닐까?
누나들 밥은 줬다고.
<laughs> 고맙다고.
고마워. 상큼한 분홍색이 잘 어울리는 캐릭터가 없었는데.
딸기 우유 같은.
킹스레이드.
맞아, 맞아.
갓.
상큼한 분홍색에 잘 어울리는 캐릭이요? 제키엘이요?
아, 그렇긴 하네요.
이게 많은 취향이 있는 법이죠.
같이 가요.
어서 와요.
람보니 어딘 갔다?
<laughs>